나왔다. 추억의 음식. 이 소리, 이 냄새, 이 비주얼. 이건 삼박자가 완벽한 하나의 트라이앵글이야. 한 번 빠지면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음식계의 버뮤다 트라이앵글. 양념갈비. 어릴 적부터 흔히 들어온 단어. 그래서 이 친구를 쉽게 생각한다면 오산이야. 속까지 양념을 촉촉하게 머금고 있는 이 아이. 사실 매우 예민하고 까다로운 녀석이거든. 조금만 늦게 뒤집어도 까맣게 타버리는 섬세한 사춘기 소녀 같은 친구지. 그럼 빨리 뒤집어주면 되지 않냐고? 음, that's no no. 모르는 소리 마. 그럼 육즙과 양념 모두를 뜨거운 불판과 연탄에 조공하는 꼴이 된다고. 갈비에 가위를 댄다는 건 이제 곧 먹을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야. 알맞게 익어야만 이렇게 싹둑 한 번에 깔끔하게 재단이 되거든. 하, 언제 봐도 반가운 이 비주얼. 갈비야, 반갑다. 아, 이 맛 미치겠군. 달지 않고 달콤해. 짜지 않고 짭짤해. 이런 기가 막힌 양념을 어떻게 만드시는 거지? 한번 먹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는 이 감칠맛. 씹을 때마다 뿜어져 나오는 육즙과 양념이 정확히 오 대 오의 비율로 자기 주장을 해. 완벽한 십을 만들어낸다.
지영, 돼지갈비는 소갈비보다 맛있는 이유가 뭔지 알아? 갈비살의 근육 때문이야. 돼지갈비의 살은 소갈비가 흉내낼 수 없는 근육을 갖고 있어. 그 쫄깃한 식감.
여러분, 아, 진짜 죄송합니다. 오늘만은 양보 없는 욕심꾸러기가 되고 싶네요. 아, 진짜 이 쌈 정말 왜 이렇게 맛있쌈.